발표하려고 합니다만 오 개월 전에 억지로 눕히고 있습니다. 어, 표면은 약간 앞쪽으로 보이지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부풀어 오르는 느낌과 이런 앞쪽 시스템입니다. 이걸 아름답게 연결하고 싶습니다. 전에 놓았던 곳도 결과도 조금 깨끗하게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. 특별히 다림질도 하지 않고 이 상태가 되었습니다. 상태가 꽤 좋아서 끝부분은 뿌리에 세세하게 힘을 가하고 모발 끝은 프리카멘트로 부드럽게 영양 공급과 강화를 했으면 좋겠어요. 이제 오 개월분의 미세 강화가 끝났고 중간 모발 끝 외에는 프리카멘트 했습니다. 여기는 강화만 하고 말렸을 뿐입니다. 꽤 예쁘다고 생각합니다. 좋아 보이네요. 지금은 어떤 가공도 하지 않았어요. 내부, 즉 그 안의 버릇을 조금 살펴보겠습니다. 예쁘게 늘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제대로 잘 해주셔서 미용사와 고객이 함께 미세 모발을 만들고 유지한다는 느낌이 듭니다. 이걸 보고 예뻐지고 싶은 분들은 앞으로도 해보면 좋겠어요.